그럼 장사가 잘 되시면 좀 매출도 잘 나오시겠어요?
평균 한 달에 일억? 이게 살이에요. 이거 갈비탕에서 이런 살 보셨어요? 거의 뼈에다 살 딱 붙어 있잖아요. 근데 일 인분에 사백 그램인 정량이거든요. 아, 이거 솔직히 너무 많이 준다. 이거 주면 망하는데.
가성비 갑인 거야. 왜냐면 일 인분에 만 구천 원인데 이런 소갈비를 먹을 수 있다는 거.
처음에 여기 오픈했을 때 진짜 힘들었어요. 하루에 팔만 원 팔 때도 있었어요. 그때 제가 생각했던 게 뭐 이렇게나 망하나 저렇게 망하나, 망할 바에는 차라리 퍼주고 망하자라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
백년불고기 물갈비를 만든 대표 소남수입니다. 나이는 오십구 세입니다.
이 물갈비를 처음 만드신 거예요?
이천십사 년에 처음으로 이, 어, 산더미 물갈비라는 걸 개발하게 됐습니다. 전 세계에도 이런 음식이 없었을 거예요.
이거 먹어봐. 이거 진짜 이거 이거 샤브샤브로 해서 먹으면 맛있어.
저는 똑같은 음식을 먹고 싶진 않아요. 집에서 요리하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왜 이렇게 먹어야 되지? 항상 음식에 대해서 의심을 좀 많이 가져요. 나만의 음식을 만들고 싶고 나만의 어떤 조리법을 만들고 싶은 그런 취미가 지금의 물갈비를 만들게 됐죠.
장사가 되게 잘 되시네요.
지금 시간이 술을 부르는 시간이죠.
보통 술 드시러 손님분들이 많이 오세요?
그 물갈비 자체가 딱 특징이 하나 있어요. 국물 한 숟갈 뜨는 순간 아, 이건 술이다. 즉 술을 안 먹으려고 하는 사람도 딱 국물 뜨시면 아, 술이 땡긴다. 그런 맛이 바로 물갈비의 매력입니다.
그럼 장사가 잘 되시면 좀 매출도 잘 나오시겠어요?
평균 한 달에 일억,
한 달 일억이면은 연에 코로나 시작했을 때랑 매출 금액이 좀 많이 달라요?
십이억, 십삼억 그렇게 타격을 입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코로나로 뭐 갑갑하고 그런 스트레스가 오히려 얼큰한 음식으로서 많이 또 풀려가시기 때문에 물론 코로나 전보다는 매출은 떨어졌죠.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끓으면 샤브식으로 하나씩 넣어서 드시고요. 미나리 먼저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다 못 먹어. 오, 오.
네, 못 들어가세요?
어, 한 입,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한 입에 안 돼요. 어. 오, 야, 너
드셔보시니까 어떠세요?
매콤하고 달콤하고, 근데 고소해, 이 고기가. 엄청 부드러워, 엄청 부드러워. 부드러운 맛이 최고.
물갈비라는 게 이게 어떤 음식이에요?
그러니까 전주에서 그 남노물갈비라는 걸 처음에 먹게 되는데 거기에 이제 돼지갈비가 들어가고 그다음에 콩나물이 들어가고 약간 그 특유의 돼지갈비 냄새 싫었어요. 그래서 저는 소갈비 넣게 되고 먹다 보니까 좀 부족한 면이 있어가지고 미나리와 콩나물을 그걸 넣게 됐고, 그래서 저 위에다가 샤브샤브 고기를 올려서 그렇게 먹으니까 갈비와 샤브샤브를 두 가지를 먹을 수 있는 그걸 제가 만들게 됐죠.
대표님이 요리하시는 걸 좋아하시다 보니까 또 개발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완성이 된 거네요.
이거 음식 개발할 때도 거의 한 두 달 동안은 화장실을 거의 매일 뭐 한 열 번 이상 갔다고 봐야 돼요.
이게 어떤 음식인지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
갈비뼈가 들어가네요.
갈비대가 이게 다섯 대예요. 우리가 말하는 일반 갈비라고 합니다. 이게 살이에요. 이거 갈비탕에서 이런 살 보셨어요? 거의 뼈에다 살 딱 붙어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갈비탕보다 더 우수하죠. 이런 뼈는 아마 찜으로 나가는 뼈일 거예요. 저희는 갈비찜뼈예요. 탕뼈가 아니라.
이게 몇 그램 정도 돼요?
어, 목심도 육백 그램이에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항상 저희는 백 그램에서 뭐든 더 많이 손에 잡히는 대로 하는 거예요, 그냥.
제가 지금까지 본 갈비 중에 사이즈가 좀 남다른데요?
갈비탕집에서 갈비 다섯 대 주는 갈비탕집 보셨나요? 아마 없을 거예요, 갈비탕집에서도. 이 갈비가 길이는 다섯 대, 그 다음에 갈비대 간격은 칠 센티미터입니다.
아, 이것만 먹어도 배부르겠는데요?
두 분이 이걸 먹는다는 것은 거의 기적이죠. 저희가 그래서 이벤트를 걸었어요. 이걸 와서 다 드신 분은 공짜라고.
대표님이 직접 이렇게 제조도 하시나요?
그럼요.
물갈비를 만드는 과정을 설명을 해주신다면은
주물판에다가 갈비를 넣고 다대기를 붓고 버섯, 미나리, 콩나물 세팅을 한 다음에 당면, 떡볶이 떡을 넣고 그 다음 다시 콩나물 또 다시 싸요. 그다음 마지막 피날레 위에다가 산을 만들죠. 고기산을.
높이가 산소가 엄청 높잖아요.
네, 네.
이게 몇 센치 정도 되는 거예요?
삼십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 이 인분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삼 인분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저희는 특징이 있어요. 뭐 세 분이나 네 분이 오시면은 이 인분만 일단 하시라고 그래요. 이 인분이지만 세 분이나 네 분이 와서 드셔도 충분한 양이거든요.
이 소스는 좀 특별한 소스인가요?
아, 제가 만든 특제 소스죠.
이게 들어가면 좀 어떤 맛이 나요?
다른 데는 고추장을 많이 쓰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고춧가루를 많이 사용해서 맛을 다대기를 만들어요. 그러니까 사과, 배, 파, 생강, 마늘, 뭐 물엿도 들어가고 설탕도 들어가고 오렌지 주스도 들어가고 약간 칼칼하면서 얼큰한 그런 맛을.
그럼 정말 대표님의 약간 노하우가 담긴 거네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초반에 두 달을 고생했다고.
보통 대표님은 출근하시면 어떤 업무를 많이 하세요?
그날 할 수 있는 갈비 그날 그날 삶아야 되기 때문에 아침마다 야채가 와요. 그럼 미나리부터 콩나물까지 야채 정리 준비를 하나씩 하나씩 다 하고 있죠.
직접 다 재료 손질을 매일 하시는 거예요?
이 야채라는 건 신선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물갈비 재료 중에서 이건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재료가 있으세요?
그냥 가장 중요한 건 고기의 부드러움과 질이죠.
그럼 고기를 좀 볼 수 있을까요, 상태를?
소의 목심이에요, 목심.
물갈비에 올라가는 거예요?
샤브 고기를 썰어서 위에 올라가는 갈비죠. 가장 최고 등급. 저희 같은 경우는 에스 등급을 쓰고 있습니다. 풀을 먹인 소에서 최고 등급이죠. 도축이 되고 나서 바로 그 장소에서 바로 그 목 부위만 떼서 급냉을 시킨 거기 때문에 그만큼 이 고기 자체는 신선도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단가가 세죠.
고기가 되게 신선하고 좋아요.
생고기인데 안 비리세요?
육회도 먹잖아요. 여기다가 소금 간만 하고 참기름만 먹으면 이게 육회예요.
양이 진짜 많다.
양 한번 볼까요? 일 인분에 사백 그램이 정량이거든요. 아, 이거 솔직히 너무 많이 준다. 이거 주면 망하는데. 이거 썰고 나면 빠꾸를 못해서 그냥 줘야 돼요.
원래 이렇게 많이 주시진 않으시죠?
저희가 사백 그램인데 저희 같은 경우는 오백오십 정도에서 육백 정도 줘요. 한 백 그램, 백오십 그램 더 줘요.
이 인분 기준인 거예요?
네네네. 아, 여기 오신 분들은 하여튼 푸짐하게 맛있게 드시라고 제가 고기를 갖다가 더 드립니다. 왜냐면 가끔씩은 정량을 갖다 안 주는 그런 분들 많잖아요. 삼겹살집이나 그런 데도 보면 전혀 그런 거 의심 못하기 위해서 저는 아예 백 그램을 더 드립니다. 포장 같은 경우는 이백 그램을 더 드려요.
그렇게 퍼주시면은 많이 파셔야겠는데요?
손님들께서 다시 찾아오는 게 돈 버는 거예요. 어떤 분이나 똑같을 것 같아요. 장사를 하면서 계산을 하면서 장사를 하면은 그때 성공을 못한다고 생각해요. 손님한테 사랑받는 가장 크게 뭐 있어요? 맛있는 음식, 좋은 음식을 듬뿍 많이 주는 거. 진짜 맛있게 푸짐하게 먹었는데 가격도 저렴하다. 그게 바로 장사의 시작이자 성공하는 가장 큰 지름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장사 마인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맞다고 생각해요. 저 같은 생각으로 한다 그러면 열 분 중에서 한 분이라나 망할라나 말라나 힘들지는 않을 거라 생각해요. 아무리 경기가 어렵고 힘들더라도 충분히 이 불황이나 이런 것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 들어요.
그러면 계속 좀 꾸준하게 해야 하는 게 중요한 거겠네요.
그렇죠. 초심을 잃지 말아야죠. 근데 중간에 가보면 살짝 변하잖아요. 변하지 않는 것.
이게 좀 쌓는 과정도 기술이 필요할 것 같아요.
산을 올라가도 한 발 한 발 올라가듯이 위에 쌓는 것도 하나하나의 정성이죠. 산을 정복한다는 것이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야지 산더미잖아요.
고기를 산처럼 쌓게 되신 큰 계기가 있으세요?
이게 산더미가 처음에 개발할 때 뭔가 웅장하고 큰 푸짐함을 좀 연상을 했어요. 이 산더미의 소고기가 빨간색이잖아요. 마치 화산이 폭발하는 듯한 그런 용암 같은 그런 의미로서 제가 한 장씩 한 장씩 올리게 됐죠. 그래서 음식이 정열적인 빨간, 국물도 빨간색이잖아요. 약간 정열을 상징하는.
실제로 산을 많이 타세요?
아, 전에는 진짜 열심히 했어요. 근데 음식을 한 사람 치고서 잘 안 찐 사람은 거의 드물 것 같아요. 왜냐면 녹아야 되니까. 손님 상에서 음식이 나갔어요. 이상하게 그날따라 음식을 많이 남겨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왜 남겨나온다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음식을 먹어봐야 돼요. 최소한도 다대기를 저희가 일주일에 두 번 정도 만드는데 그 만들 때마다 그 음식을 계속 시식을 해야 돼요. 다대기가 제대로 나왔는지 안 나왔나.
너무 자주 드시면 버리시는 거 아니에요?
맛이 일정하고 변하지 말아야 되니까. 변하는 건 자체는 이 맛을 보고서 오신 분한테 그건 큰 신뢰를 하는 거죠.
솔직히 좀 지겹긴 하시죠.
많이 지겹죠. 하지만 음식도 저는 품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업주라면 그 품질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그런 자세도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좀 가끔 집에서 좀 맛있는 것도 만들어 드시고 좀 하세요.
이거 하고 나서는 사실 못 먹어요. 먹어봐야 오징어 불고기, 그리고 웬만하면 시켜 먹습니다. 이제는 집에서만큼은 쉬고 싶으니까. 또 저도 음식을 먹고 딴 데서 포장해다 먹어야지 그 가게도 또 살잖아요. 서로 서로 사는 거죠, 그게.
드세요?
네.
아, 들고 나갈 건데.
평소에 좀 감성적인 편이신가 봐요.
보이는 것은 임꺽정 같은 산적이지만 이 마음은 되게 여려요. 그림이라든가 음악 같은 것도 그런 걸 되게 좋아해요. 뭐 꽃꽂이도 좋아하고 손님들 되게 반응 좋습니다. 인증샷이라고 그러잖아요. 와서 음식을 먹게 되면 어떤 추억의 한 장의 사진.
야, 이거 봐, 이거 봐. 와, 눈물 나, 형님. 눈물 나. 이거 봐.
아, 더워.
눈물 나잖아, 눈물.
눈물 좀 흘리셨어요?
감칠맛이 입에 꽉 차는 느낌?
이게 만 구천 원에 이 정도 주면은 대박이야, 대박. 이거 다 못 먹어. 싸들고 가.
우리 몇 병째야?
남자 남자들은 그 술안주에는 진짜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오 병째야, 오 병째.
이 정도면 탑이지.
이 정도?
가성비 갑입니다. 왜냐하면 일 인분에 만 구천 원인데 이런 소갈비를 먹을 수 있다는 거.
그럼.
이제 많이 퍼주시잖아요.
네.
그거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한 편인 거예요?
전 소고기 같은 경우 아마 일 인분에 못 먹어도 만 오천 원? 그러면 육백 그램이라 그러면 가격이 대강 얼마쯤 나올까요? 삼만 원, 사만 원 돈 나올 것 같은데 우린 뼈가 다섯 개. 근데 갈비탕보다 살이 더 많아요. 그러면 그것만 해도 거의 한 이만 원? 대강 가격이 나와도 오만 원. 거기다 야채 들어가지 미나리도 콩나물 그 가격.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얼마겠어요? 저 가격이 절대 비쌀까요? 안 비쌀 것 같은데.
오, 어이 뭐야 이거? 오, 이거 곱창, 곱창. 오, 아, 깻잎하고.
감사합니다.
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서비스를 자주 주세요?
어, 저 단골분들한테는 그 부족하신 것 같다라면 그냥 찾아가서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서비스를 많이 주세요?
기본적으로 뭐, 뭐 찜이라든가 고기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 고기도 좀 더 썰어드리고, 뭐든지 좀 아끼는 편은 아니에요. 서슴없이 내주는 게 우리나라 원래 전통 인심 아니에요. 서비스 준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나눕니다.
분들이 진짜 많으시겠어요?
오백 분?
어떤 맛이에요?
야채랑 미나리랑 이렇게 어울려져가지고 얼큰하면서 스트레스를 다 쫙 풀어지는 그런 맛? 여기가 한 팔 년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때부터 왔으니까 처음에 올 때는 거의 일주일에 한 번만 이 정도로 왔었어요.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도 않고 먹어도 먹어도 줄지가 않아요. 최고의 가게인 것 같아요.
밥도 볶으세요?
이 저희 음식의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볶음밥이에요. 좋은 들기름을 갖다가 기름을 많이 넣어줘요. 들기름에 맛있는 향냄새가 풍기면은 어떤 분도 그 유혹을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물가가 진짜 많이 올랐는데 가격이 좀 올라갔나요?
네. 저희는 가격을 못 올려요. 그럼 고객들이 아, 여기도 똑같네. 그래도 노포 맛집으로 성공하려고 했 그런 집이었는데 여기도 흐름에 따라서 가격을 올렸네. 실망하는 분들도 생기지 않을까 해서 진짜 쉽게 가격을 못 올려요.
손님들과 그동안 쌓아온 신뢰 때문에
그렇죠. 구 년 동안 손님들과 약속을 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소 갈비만 아까 보셔도 거의 사백 그램이에요. 근데 위에 샤브샤브 올라가는 것도 거의 보면 오백 그램이란 말이야. 가격으로 따져보세요. 저희는 엄청 싼 거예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받아야 된다 그러면 이건 솔직히 오만 원 이상 받아야 되는 거예요. 원래.
그럼 보통 몇 시에 출근하셔서 몇 시까지 일하세요?
아침에 저 같은 경우는 다섯 시에 기상을 해서 저녁 열한 시까지 장사하고 집에 들어가면 열두 시 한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장사하신 내내 계속 이렇게 일하신 거예요?
네네네. 거의 십 년 넘었죠, 이렇게 하면. 저희 음식을 찾아왔는데 그날 갖다 못 먹고 왔다 그러면 손님한테 크게 실례이기 때문에.
평소에도 요리를 많이 하시나 봐요.
퇴근하고 와서 아이들과 같이 먹을 수 있는, 또 아내랑 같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매일같이 이렇게 새롭게 만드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주말 같은 경우는 저만의 특식을 만들어서 가족이 함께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을 만드는 걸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취미가 요리죠.
취미가 요리라고 하셔도 맛이 있어야 되잖아요.
남들보다 음식을 만들 때 미각적인 부분에서 조금 뛰어나지 않나. 다른 음식점에 가더라도 항상 그 음식에 요건 뭐가 들어갔겠다, 뭐가 들어갔다, 그런, 그런 생각, 그런 의심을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가서 또 집에서 만들어 먹고 그런
타고난 미식가라고 하실 수 있는 거네요.
식탐이 많다고 봐야 되겠어요. 그만큼 먹어댔기 때문에 많이 먹어봐야 많은 걸 개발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생각하기에 별로 이렇게 음식 못 하실 것 같아요. 너무 말라가지고.
아, 그래요? 산더미처럼 주시잖아요. 그렇게 주시는 이제 가장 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처음에 여기 오픈했을 때 진짜 힘들었어요. 하루에 팔만 원 팔 때도 있었어요. 그때 제가 생각했던 게 뭐 이렇게나 망하나 저렇게 망하나, 망할 바에는 차라리 퍼주고 망하자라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들어올 때만큼은 편안하게 오실지 모르겠지만 나갈 때만큼은 배가 불러서 허리띠가 푸르고 나게끔 그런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그때 퍼주기 시작한 거예요. 그게. 그걸 또 내가 잘 됐다고 해서 줄일 수는 없잖아요. 손님들한테 줬을 때 그 약속인데 그거 약속을 지금까지도 지키고 있는 거죠.
그, 그때 어떻게 보면은 크게 도전을 하신 거네요.
그쵸. 가장 힘들었던 게 장사가 안 돼서 아내가 눈물을 흘릴 때 그걸 바라보는 남편의 마음으로서는 진짜 힘들었어요.
지금은 좀 많이 옆에서 좀 웃으시나요?
그쵸. 경제적으로 여유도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마음적으로 여유가 생기고 또 마음도 풍요가 생기면 웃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아내분.
아.
매일 같이 일하시면은 힘드실 때도 있지 않으세요?
제가 고기 많이 준다고 몇 번 말을 해요.
정도껏 줘야 되는데 정도를 벗어나서 주기 때문에 그런 소리 하면은 화내고 뭐하고 이제 그걸로 이제 투닥투닥거리는 거예요.
그런 걸로
어, 대표님이 좀 너무 많이 퍼주시긴 하시죠?
좀 과하게 퍼주는 편이죠. 적당히가 아니라 과하게. 아무래도 이렇게 했기 때문에 손님이 이렇게 늘어날 수 있었던 거고요.
그 대표님이 그 요리하시는 걸 좋아하신다고 하시던데.
네. 집에서 끝나고 나면은 안주 해주면 둘이 같이 저녁에 일 끝나고 자주 먹는 편이에요. 거의.
그럼 대표님이 하신 것 중에 좀 제일 맛있었던 요리가 있으세요?
오징어 볶음. 매콤하니 되게 맛있었거든요. 여러 가지 있는데 그래도 그게 제일 맛있었어요.
그러면 주부로서 대표님이 요리 실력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저보다는 훨씬 더 나아요.
즉 애들이 엄마가 해준 거 안 먹어요.
자녀가 어떻게 되세요?
아들만 셋이요. 그래서 저희는 인생에 다른 복이 없나 봐요.
아드님 분들한테 좀 어떤 아버지라고 생각하세요?
네, 엄마 아버지면서 어쩔 땐 선생처럼 어쩔 땐 친구처럼 한잔 술도 같이 나누면서 타협할 수 있는 인생에서 가장 행복할 때가 요리하는 때예요. 그리고 그 요리를 했을 때 가족들이 맛있게 먹어주는 게 가장 큰 행복이고 즐거움이에요.
와, 가족분들에게 좀 영상 편지를 한다면은
뭐 남자가 지주대가 되는데 저한테는 아내가 지주대 같은 그런 좋은 친구이자 벗이었어요. 항상 고맙고 사랑하고, 또 아이들한테는 세상은 뿌린 대로 거둔다. 노력하지 않고서는 얻는 건 없다. 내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그게 바로 아빠가 바라는 아이들의 모습이다. 나는 너희들이 그렇게 살아주길 바란다. 화목하게 행복하게 잘 살자. 사랑한다.
백 년 불고기인데 진짜 백 년 동안 갈 자신이 있으세요?
네. 제 아들이 물려받고 제 손자가 물려받을 것 같은데요.
아드님분들이 하시고 싶어 하세요?
어떻게 보면 이거 물려받은 꿀이잖아요.
어, 이렇게 물갈비를 오랫동안 좀 하셨는데 좀 힘드신 일은 없으셨어요?
네. 가격을 팔아서는 타산이 안 나올 때가 있어요. 또 어떨 때는 제가 사용하는 갈비가 쇼트가 나가 더 이상 공급이 안 될 때 그거보다 밑에 단계를 사용하지 않고 바로 윗단계, 흔히 말하는 엘엘 갈비를 한 달 동안 쓴 적이 있어요. 그 당시에 드셨던 분들은 진짜 갈비 맛있다고 그랬어요.
어, 좋은 갈비를 쓰신 거네요?
제가 만약에 거기서 저가 갈비를 썼다 그랬으면 지금까지 제가 구 년 동안 저희 매장을 찾아주신 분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겠어요? 손님들의 입은 정확해요. 싼 걸 썼느냐 좋은 걸 썼느냐, 그것은 기가 막히게 다 아십니다. 음식을 내놓는 내 손이 부끄럽지 않게 많은 분들이 저희 음식을 따라오고 하지만 품질만은 못 따라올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부심이 넘치시네요.
그렇죠?
마진율이 좀 남는 편이에요?
어떤 체인점을 하더라도 삼십 퍼센트 마진을 넘는 데는 한 군데도 없어요. 기본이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봐요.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십팔 퍼센트 평균치는 넘죠. 그 정도면 좋게 나온 편이에요.
아니, 남으려면은 박리다매식으로 좀 하셔야겠어요.
박리다매로 망하는 가게는 절대 없어요. 그만큼 박리다매는 저렴하다는 얘기거든. 푸짐하다는 얘기고 또 맛도 있다. 그 가격 어떻게 망해요? 가벼운 주머니를 갖다 채워주는데. 근데 거의 보면은 말은 박리다매 하지만 우리 삼겹살집 가면은 진짜 보면 요만한 거 하나가 만 팔천 원? 그거 두 개 먹으면 그거 어떻게 먹어요?
근데 물갈비 말고도 다른 음식을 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다른 음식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대한민국에는 없는.
뭔지 살짝만 좀.
그것도 소예요. 왜 대한민국에는 돼지 감자탕만 있을까? 저는 소로 된 그런 감자탕을 한번 만들고 싶은 게 꿈입니다. 근데 한번 그런 생각이 떠오르면 만들어 보기 전까지는 절대 그거 갖다 머릿속에 떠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만들어 놓은 게 한 세 가지 정도 돼요. 글쎄 대한민국에 없는 삼겹살이 또 하나 나올 수도 있어요. 아주 특이한 삼겹살.
그 전에는 무슨 일을 하셨어요?
기아자동차에서 품질 관리부에 있었어요.
어쩌다가 식당 일을 하게 되신 거예요?
예, 아이엠에프 때 퇴직을 하게 됐죠. 그러니까 퇴근할 때마다 항상 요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토요일 같은 경우는 진짜로 애들하고 셋 다 바깥에 내보내요. 그리고 나서 인터넷을 보고 요리를 갖다가 검색해서 그날의 특선 요리를 만드는 거예요. 식탁에서 이제 같이 음식을 먹는 거죠. 그 음식이 자체가 막 구성되는 거, 그다음 이쁘게 색상이 나오고 또 푸짐하게 올라가는 게 하나의 어떤 예술적 작품 보는 것 같은 그런 걸 솔직히 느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음식에 관심을 갖게 되고 하나하나의 음식 재료를 투입할 때마다 맛이 변하잖아요. 이 맛이라는 것 자체는 무궁무진하다는 거예요. 네.
진짜 장사하는 거는 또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이 장사에 가장 큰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 욕심을 부리는 만큼 내 음식 자체가 인정 못 받는 거예요. 그렇지만 욕심을 버리면 그 욕심을 버리는 만큼 손님들의 사랑을 받아요.
이렇게 이익만 쫓다 보면은 좀 욕심을 더 가질 수도 있고.
유혹을 버려야 돼요. 조금만 더 줄이면 이게 나한테는 돈인데 이익금인데라는 그 마음을 진짜 버려야 돼요. 그 마음을 버리기 정말 힘들어요. 이걸 갖다가 왜 그냥 줘?
이거 팔면 돈인데 사실은 그런 유혹 자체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 유혹을 좀 몇 번 넘기셨나요?
아, 저는 처음부터 유혹이 없었어요. 음식은 작품이다 라는 그런 생각만 했기 때문에 악마의 유혹도 접근하지 못하게 잘한 것 같아요.
좀 마인드가 약간 남다르신 것 같은데
요리에 대해서 미칠 정도로 사랑하기 때문에 그것만 봤어요. 다른 건 생각하지 않았어요. 물질적인 풍요도 좋지만 요리하는 사람은 요리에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가장 맛있고 가장 근사하고 가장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을 만드는 것. 그게 바로 요리하는 사람의 기본이 아닌가 생각해요.
가맹점이 몇 개나 되시는 거예요?
전국적으로 서른일곱 개 정도. 지금 이번 달에도 다음 달까지 네 개가 오픈해야 돼요.
네, 그러면은 원래부터 가맹사업을 생각하셨어요?
아니요. 단골로 오신 분들이 사업이 힘들어지고 하다 보니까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하나만 저한테 내주시면 안 되겠냐. 주변에서 이제 장사 안 되시는 분, 사업이 망하신 분들이 저한테 하나씩 내달라고 내달라고 한 게 지금까지 이렇게 서른일곱 개라는 게 나가게 됐죠.
가맹점 운영하는 방식을 따로 만드신 거예요?
처음에는 뭐 가맹비 교육비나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오픈식으로만 그냥 그랬거든요. 하다 보니까 그냥 노하우가 생기고, 요즘 같은 경우는 처음에 가맹을 했을 때 그 마음, 그거에 대한 마음을 잃지 말라는 게 가장 제가 집중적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 앞으로 더욱 좀 가맹점을 늘리실 생각이 있으세요?
가맹점을 내달라고 가맹 내주지는 않습니다. 음식이라는 걸 제대로 할 수 없는 사람이 왔을 때는 그 음식 자체를 버리는 거예요. 할 수 있는 사람이 온다 그러면 저는 해주죠. 음식은 정직해야 되거든요. 그 정직함을 유지할 수 있는 사람. 저는 또 특징이 있어요. 사장이 직접 하지 않으면 가맹점을 내주지 않습니다. 직원이 음식을 만드는 거와 사장이 음식을 만드는 건 맛 자체가 틀립니다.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이 매출은 좀 만족하세요?
열심히 하는 만큼 매출은 나와요. 열심히 하지 않으면 매출은 안 나오잖아요. 어디나 똑같아요. 맛있게 드셨어요? 어? 여기는 곱창을 넣네.
대표님은 스스로 보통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좀 특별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세요?
전 보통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다 똑같은 보통 사람에서 특별해지는 사람이 되는 것은 어떤 그런 생각이나 어떤 그런 도전이 가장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앞으로 이제 이 매장이 어떤 가게로 좀 기억에 남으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변하지 않는 맛집, 피로를 풀 수 있는 맛집, 항상 정직한 맛집.
손님분들은 지금도 그렇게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으세요?
제가 변하지 않는데 손님도 똑같은 생각 하시겠죠? 가장 중요한 건 그것 또한 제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 지금 어떨 때 좀 특별하다고 생각이 드세요?
음식을 만들었을 때 가족들이 그 음식을 맛있게 먹어줬을 때 그때 느끼는 특별한 행복, 그리고 현재 이 매장을 운영하면서는 제가 개발한 음식을 손님들께서 맛있게 드셔주시고 즐거워하실 때 그걸 바라볼 때가 가장 특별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약간 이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얘기 있으세요?
이 매장에 오시는 분들, 지금 제가 특별하게 느꼈던 만큼 항상 맛있게 행복스럽게 음식을 드셨으는 게 제일 감사드리고요. 요리하시는 분들, 보통 사람에서 특별한 사람이 된다는 것은 자기 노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배울 것도 너무 많아요. 그 배움을 통해서 내가 조금씩 변화될 때 성공의 길도 거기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됩니다. 어, 보통 사람들 댓글 좋은 말씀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파이팅!